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식 종목은 휴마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휴마시스 벌써 이상하지 않나요? 차트 벌써 이상합니다. 느낌도 굉장히 이상하고 이거 움직임이 곧 터지기 직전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계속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멀지 않은 것 같아요. 곧 터질 시기가. 그래서 제가 뭘 보고 이런 식의 관점들로 좀 해석을 하고 있는 건지 설명 한번 드릴 거고, 한 두어 달 전쯤에도 한번 찍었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 뭐 그 이후로 움직임이 이번에 이거 무상증자 파동이거든요. 요 무상증자 파동 만들고 나서 더 좀 이제 그림이 좋아진 상황이다라고 보여가지고 그것도 같이 설명드리고, 얘는 도대체 뭘 쟁점으로 두고 좀 봐야 되는지 포인트 잡아가지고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우선 이번에 이렇게 막 꼬리 두 개 만들면서 난리치면서 움직이고 권리락 있죠. 요거는 무상증자로 만든 거고 3대1 비율이었어요. 3대1 비율이었고, 이게 우선 기본적으로 요즘 무상증자 가지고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요즘 진짜로. 최근에 그거 뭐였죠? MDS 테크였나요? 최근에? 네, MDS테크도 무상증자 만들어 놓고 미친 슈팅 보내주면서 보이고, 요즘 무상증자 가지고 하여튼간 작년서부터 해가지고 좋은 그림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굉장히 우선 많기도 해서 여기서 지금 무상증자를 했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다. 요즘 분위기상 봤었을 때. 그리고 무상증자 자체가 원래 재무 상태가 엉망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무상증자만 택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거예요. 보통은 유상증자를 택하지, 재무상태가 안 좋으면 좋을 때는 무상증자를 보통 택하는 편이에요. 애매한 상황에서 유동성을 좀 풍부하게 해야 돼가지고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재무상태가 애매한 상황에서는 차라리 둘 다 할지언정 무상증자만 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거는 무상증자만 나왔다는 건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신호 중에 하나로 해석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 요 흐름 자체만 봐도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 큰 흐름상 봤었을 때, 야, 이때 진짜 대박이긴 했죠. 진단키트 대장이었어요. 휴마시스가 진단키트 대장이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코로나 때 이제 급락 나오고 급등 나오던 시절에 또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신풍제약이 있었죠. 신풍제약이 이제 거의 대장급으로 해서 진짜 무슨 5,000원짜리를 갖다 21만 원까지 끌어올리고, 하여튼 이때 제약바이오 대장은 신풍제약이었고 이 진단키트 대장은 휴마시스였는데, 얘도 지금 뭐 300원짜리를 9,500원까지 끌어올려 놓은 형상이죠. 그래서 엄청나게 또 강하게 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종목인데, 여기서 벌써 이상하지 않아요? 여기서 지금 300원짜리를, 물론 이게 무상증자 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수정 차트로 해놔서 300원짜리를 9,000원까지 올렸어요. 올리고 나서 이게 안 빠지고 있는 게 지금 이상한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 올라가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제가 이제 누차 자주 좀 설명을 드리는 이 예시기는 하지만, 분명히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적정 주가라는 게 분명히 있다라고 했죠. 그 적정 주가라는 게 그냥 큰 변화폭이 없다라고 하면은 보통 주가가 이제 막 저가권에서 저평가 구간에서 이제 고평가까지 끌어올렸다가 고평가에서 다시 원상복귀로 회귀를 시킨 다음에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저평가를 갔다가 고평가를 갔다, 이걸 원래 반복하면서 가요.
얘가 적정 주가가 일자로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미 무너지고 저평가까지 와야 돼요. 보통 그림들이 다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부터 거의 30배를 올려놓고 안 빠지고 있고 3,000원만 되면은 받아주려는 매수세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것도 3년 동안이나. 여기서 벌써 이상함을 좀 눈치를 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왜 그럴까를 좀 생각을 하면서 찾아봐야 된다라는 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지금 재무 상태가 진짜 미쳤죠. 이때까지만 볼까요? 이 무슨 이런 쓰레기 재무가 어디 있어요. 2019년까지만 해도 쓰레기였어요. 정말로. 영업 적자 계속 나는 거 보세요. 당기순 적자도 계속 나고, 당연히 적자가 나니까 회사의 돈은 점점 줄어들어가고 부채는 점점 늘어나죠. 근데 갑자기 여기서 코로나 터지면서 진단키트로 갑자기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미친 듯이 하나가 터져요. 갑자기 미친 듯이 여기 하나가 터지고, 이거 와 이것만 해도 이때 완전히 이게 살아났다라고 봤는데 그 다음엔 더 미쳤죠. 21년도는 이건 아예 잽도 안 보일 정도로 더 큰 어닝 서프라이즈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은 어떤가요? 그 다음은 더 크게 만들어내죠. 이게 재무가 미친 듯이 살아나고 있잖아요. 그럼 이 소리는 뭐겠어요? 펀더멘탈이 살아나고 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적정 주가는 올라가고 있을 거라는 얘기고, 그런 관점에서 바라본다라고 했었을 때 얘의 적정 주가는 일자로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상향 곡선으로 가고 있다라는 그림으로 보는 게 좀 더 옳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재무가 살아나서 바탕이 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 기본적으로 지금 최근에 계속 증가 추이를 보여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입각해서 봤었을 때 얘는 안 빠지고 잘 버티고 있고, 올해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더 전망치들 자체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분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계속 우상향 곡선을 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전 솔직하게 말해서 이런 차트 안 좋아해요. 정말 올려다 놓고 이렇게 가고 있는 차트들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잡주, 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저도 생각하고 그런 잡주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순간순간 빨리 먹고 나오기 좋은 종목들은 이런 재무 상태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하락이 길게 나왔다가 밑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올라가는 걸 보통 사람들은 선호를 하는 게 우리는 잡주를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량주나 약간 이런 이 재무적으로 바탕이 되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들은 결국 이런 그림들에서 좀 터지는 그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비슷한 예시로 지금 휴마시스가 재무 상태가 이 정도로 살아나면서 가고 있고, 지금 돈 쌓여가는 거 보세요. 부채 비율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고, 이자보상비율 2200배, 보통 1기준으로 보는 건데 2200배는 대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살아난다라는 관점으로 봤었을 때 제약바이오 중에 이제 셀트리온 같은 종목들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예시들이거든요. 이렇게 미친 듯이 우상향 곡선을 그려가면서 가는 이런 그림들, 이게 바탕이 될 수 있는 건 이게 바탕이 돼서 그래요. 이게 바탕이 되니까 매해 그냥 earning surprise, earning surprise, earning surprise 계속 지금도 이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꺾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제약바이오, 완전히 제약바이오라고 제약바이오 봐야죠. 휴마시스도 봐야 되는데, 이게 제약바이오가 아무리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HLB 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제약바이오가 아무리 이게 원동력 자체가 재무 상태를 바탕으로 가는 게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한파동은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면제권을 가진다라고 했죠, 제약바이오는. 근데 꾸준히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애들은 결국 어차피 기업의 본질은 영업이익이 나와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죠. 돈 벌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결국 우상향하는 애들은 이런 그림들을 그리더라. 반면에 제약바이오 중에 좀 잘못되는 경우들은 당연히 한파동은 미친 듯이 만들 수 있지만 분명히 이런 식으로 신라젠처럼 5,000원짜리를 10만원까지 끌어올릴 수 있지만 결국 끝에 이게 바탕이 안 되면 무너진다. 그러면서 와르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휴마시스는 어때요? 오히려 지금 상황만 봤었을 때는 이 셀트리온처럼 꾸준히 우상향 곡선을 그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재무 상태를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메리트 요인이 돼가지고 앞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뭐 셀트리온으로 예시를 든다, 굳이 예시를 든다라고 하면 대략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에 한번 엄청나게 뭐 이 진단키트로 올리기는 했지만, 셀트리온 말고 저거 보던 거는 진단키트로 올리기는 했지만 휴마시스는 막 쫙 올려놓고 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잡아주고 있다가 추가 슈팅 보내면서 또 우상향, 이런 식으로 가는 약간 요 정도 영역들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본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 휴마시스는 그런 관점으로 재무적인 부분들 입각하셔서 보시면 더 좋고, 무엇보다 또 최근에 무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파동을 하나 만들어냈는데 여기서 딱 앞전에 있었던 구간 한번 찔러봤어요. 찔러보고 나서도 반응이 지금 계속 괜찮기 때문에 곧 터질 수 있다. 그리고 비슷한 차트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기억나는 거 있죠? 조일알미늄. 똑같은 차트잖아요. 똑같은 차트예요. 횡보 구간 치면서 올려다 놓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슈팅 보내주는 이런 모습들. 얘도 당연히 재무적인 부분이 최근에 매출액이 엄청나게 늘고 영업이익도 이렇게 계속 적자를 내고 있다가 흑자로 돌아서니까 이런 식의 슈팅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어나가듯이 휴마시스도 계속 같은 그림으로 좀 보시면 된다 싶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를 무조건적으로 맹신하란 말은 하지는 않아요. 당연히 하지 않지만 당연히 대처는 대처대로 해야죠. 대처대로 해야 되지만 분석 자체로 봤었을 때 저는 이런 식으로 보면은 분석은 좀 깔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좀 약간 이제 서론이라기보다는 조금 이유들 설명하는 게 길었는데 이제부터는 기술적인 부분들 들어가서 뭐 대처 방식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거고, 얘도 어쨌든 터질 때 거의 다 되긴 했죠. 횡보 구간이 엄청 길잖아요. 이런 것들 계속 이런 구간에서 노리는 거예요. 터질 때가 임박했다라고 판단되는 시점들부터. 그래서 지금 과거서부터 살펴보면은 올라왔던 폭이 이마만큼이었고, 올라왔던 폭이 이마만큼이었고, 지금 옆으로 기고 있는 게 이마만큼이잖아요. 이게 보통 이제 제가 누차 설명드린 게 엇비슷해지는 시점부터는 보통 방향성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요게 지금 그 시기도 거의 다 왔다라고 보이고, 지금 여기 구간에서 무상증자 딱 만들어 놓고 원상복구 시켜놓은 다음에 끌어올리고 있는 요런 자리들에서 지금 거래량 추이들도 미루어서 살펴보면은 여기서 지금 계속 거래량 터지고 있잖아요. 여기 구간에서 계속 거래량 터지면서. 근데 거래량 추이들도 그렇게 크게 늘어나지 않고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을 오히려 봤었을 때는 여기 매물 소화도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건 결국 매도세가 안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소리, 매도세가 안 나오면 매수자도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저항으로서의 작용이 줄어들게 되니까 여기가 이제 헐거워지고 있다. 올라오면 원래 던지려고 난리를 쳐야 되는데 헐거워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좀 판단을 할 수 있어서 아마 한 번 더 눌러줬다가 이렇게 반등 칠 때는 돌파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볼 수 있고, 얘가 이제 노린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지금 저점 잡은 데가 무상증자로 만들긴 했지만 여기 한번 잡아줬죠. 뭐 요 정도 근처까지 혹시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면 요런 데는 손절 짧게 잡고 봐볼만 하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진입자리는 뭐 요런 데 정도. 오늘은 좀 한번 쐈기 때문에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이제 손실 감당하면 너무 큽니다. 뭐 진짜 흐름이 뚫릴 법한 자리는 사실 여기기는 한데 여기까지 보는 건 너무 낮고요. 너무 낮고 이 폭이 너무 크고요. 몇 번 손절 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 번에 잡히면 좋은 거고 짧게 짧게 좀 치시면서 보면 되고, 요 하단 부근 근처에서 왔다가 반등 나오면 이런 데는 계속 진입자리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약간 뭐 눌림목 자리 잡고 나서 좀 반등 나와주면 요럴 때부터 자기 타점에 좀 맞다라고 하면은 요런 구간들은 좀 지켜볼 만하다라고 보이니까 뭐 그까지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뭐 대략 이 정도까지는 우선 가겠죠. 계속 여기를 건드려 보고 있으니까 이번에 건드릴 때 눌렀다가 건드려주는 반응에서 어떤 반응이 나오느냐가 중요한 거지. 기본적으로 저는 눌러줬다가 이건 박스권이라서 하단 부근에서 상단 부근, 하단 부근에서 상단 부근은 계속 치는 듯한 느낌이라서 이 하단 부근에서 뭐 손절 짧게 잡고 뭐 몇 번 치더라도 먹으면 기본적으로 7,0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상은 하고 있어서, 올라오면 이제 여기까지 왔었을 때 상황들을 보는 거죠. 돌파하기 나올까 안 나올까. 그래서 여기서 우선은 뭐 저는 보통 이제 스윙 관점으로 많이 보는 편이니까 중장기는 그렇게 많이는 안 쳐서 중장기로 치는 방식들도 나중에 설명은 드리겠지만은, 이게 스윙 관점으로 봤었을 때는 이 정도면 뭐 수익률 거의 100% 조금 안 되죠. 이 정도면은 뭐 만족할 만 하잖아요. 뭐 절반 정도는 최소한 익절을 해주는 게 좋고, 만족스러우면 전량도 상관없고, 그래서 그렇게 좀 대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돌파까지 탁 나와주면서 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것들은 신고가 랠리 달리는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박스권이었고, 요 박스권 크기만큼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00%짜리였죠. 9,000원 기준 200%면 27,000, 아 너무 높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가끔 이렇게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신고가만 넘어가면 사실 가능하다라고 봐요. 이런 것들은 슈팅이 나왔을 때 신고가 넘어만 가면은 그때부터는 계속 랠리 치면서 갈 수 있으니까 우선은 다음 파동이 넘어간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2만 원까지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2만 원 정도 때까지도 우선 볼 수 있다라고 보여서 돌파하기 나오면 그때부터는 추세 랠리로 좀 가져가면서 이 우선 7,000원 익절은 반드시 좀 해놓고, 저라면은 해놓고 약간 뭐 눌러줬다가 이렇게 계속 여기가 이제 신고가 넘어갔다라고 봐요. 위에가 없어서 지금 그림을 밑에다 그려드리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 계속 쭉 보고 한번 또 잡아주고 또 끌어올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셀트리온처럼 보시면 셀트리온처럼, 그러니까 예시를 보자면 이런 식이죠. 뭐 꼭 이렇게 된다라기보다는 그냥 느낌으로 보세요. 여기 딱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횡보 탁 치잖아요. 치고 나서 이제 신고가를 돌파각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계속 랠리를 치면서 가는 거예요. 아까 자리가 여기죠. 이게 지금 이게 위에가 너무 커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냥 쭉 가져가요. 쭉 가져가면서 이제 저점을 계속 잡아주고 올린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올리면 여기로 이제 스탑 로스 바꿔 잡아요. 익절가 바꿔 잡고 또 추세 홀딩 해보는 거예요. 추세 홀딩 해보고 여기 안 뚫릴 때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우선은. 그러고 나서 또 눌러줬다가 반등이 또 나와. 그러면은 이제 여기로 바꿔 잡아요. 여기로. 여기 뚫릴 때까지만 본다. 물론 19만 원까지 올라갔던 게 14만 원까지 떨어지면 마음은 아프겠죠. 하지만 탐욕이죠. 그거는 고점은 맞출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올라가네. 여기 또 잡아주니까 어떻게 돼요? 또 가죠. 여기로 바꿔 잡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아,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싶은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온전히 자기의 그 느낌이에요. 그냥 그 정도 오면은 그냥 과유불급이라고 적당히 덜어내기도 하고 이러면서 보는 겁니다. 계속 추세 매매로 볼 때는. 그래서 또 덜어내고 여기서 이제 저점 한번 잡아주려다 꺾일 때 이런 데서 이제 꺾인다 싶으면은 커트 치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여기가 보통 어깨가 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비슷한 예시로 지금 셀트리온을 가지고 설명을 드린 거니까 휴마시스는 저런 느낌으로 가져가셔도 괜찮고, 그냥 목표가에다가 정리를 시키고 싶으면 한 2만 원부터 2만 5천 원 정도 사이 정도에서 혹시나 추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정리하는 것도 한 가지 방식이다. 그래서 그 정도로 좀 보시면서 이 그 다음 대처 헤쳐나가시면은 좀 문제는 없을 것 같으니까 뭐 그런 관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되었든 한번 기대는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차트는 아니긴 한데 이런 것들 이렇게 우상향하는 곡선들은 사실 이렇게 말이 안 될 것 같지만 막 이렇게 끌고 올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도 해서 손절만 짧게 짧게 잡으면서 치면은 상관은 없으니까 요 하단 부근에 혹시 오면은 뭐 그럴 때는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는 뭐 충분히 괜찮은 자리들이 올 수 있어서 요거까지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고 한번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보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상세하게 설명은 너무 좀 길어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좀 끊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